감사합니다.
어썸!
여기 봐요. 네? 뭐야, 그렇지. 야, 뭐 이럴 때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말을 표현할 수가 없지. 좋을 때 어떻게 하지?
그 영어로 beyond description이라는 말 있잖아요.
<laughs> 아니, 감탄사를 어떻게 하지? <laughs> 에?
표현할 수가 없다. BD라고.
Beyond description. 그렇죠. 어떻게 말로 다 어떻게 해. 끌봐. 이제 다시 해야지. 잘 타네.
어유 좋습니다.
서 교수님께서 출발 시키고
네. 출발, 출발. 오, 여.
아, 자, 따라 붙여요. 내가 그 전에 어느 신문에서 이 마장터 오솔길을 보고 반했거든.
아, 그래요.
10한 2, 3년 전이야. 잡지사 같아. 누가 우리 그 카톡인가 어디에 그때 그 카페에 올렸는데, 와, 그러고 이제 마장터를 가게 된 건 한참 뒤에 갔지. 진짜 감탄사 왼발이다. 와. 그렇죠. 어떻게 말로 다 어떻게 해. 그러니까 참 좋은데, 참 좋은데, 어찌 표현할 방법이 없네라는 게 나는 이해가 가. <laughs>
표현의 저.
나무 다리 없어졌네?
여기 다리 다 무너져 버렸네.
예, 다리가 없네. <laughs> 좋다. 끝까지 갑시다. <laughs> 아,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여기가 마장터예요?
그렇지.
네, 마장터 여기가 여기 집 옆에서 지금 마장터를 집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여기 어르신 집이거든요. 근데 여기 다리가 있었는데 여기가 약수터예요.
여기 봐라. 이 할아버지는 참 신선같이 사시네. 이런.
이게 만약에 된다고 그러면 진짜 어르신.
아.
그것도 남의 집인데.
참 문 열어보자. 혹시 안 계시나?
오, 여기는 뭐야?
할아버지 계세요? 이 집 아직 5시 50분이네. 에, 문이 잠겼네요. 오늘 또 못 뵙겠구나. 한번 뵙고 싶었는데. 아, 뭐 메모를 해놨네. 자, 여기 등산객들이, 이렇게 못 만나면, 등산객들이 와가지고 여기 할아버지 못 만나면, 10월 11일이 오늘인데?
예, 여기다가 그러면 대댕이 우리 여기서 이렇게 앉고 이렇게 하나.
건강하게 잘 계셨는지요? 5월 11일 <laughs> 날짜도.
야, 이 할아버지한테 약초 좀 사가면 좋은데.
예.
저울도 있고, 뭐 약초 같은 거 팔아가지고
아, 그렇지. 옛날 저울 귀한 건데.
팔려고 하시나 봐.
여기요. 어르신 예전에 자전거 타고 여기 자주 방문하던 박상화 뱃사공입니다. 건강하시지요? 다녀갑니다.
아유.
이렇게 하면서 뭐
저 오늘 뵀으면 좋았는데. 어?
일하러 가시, 건강하시니까.
나무도 많이 했네.
조그만 잤어. 월간 힘이나 이런 데서.
저 안에 초가집이 있었는데, 오늘은 주인이 안 계시나? 아이고, 출입금지가 내렸네. 집이 많이 낡았구나. 얼싸. 자, 마장터야 안녕. 또 언제 오나? 오케이. 아, 자. 와, 이게
여기가 그림이 좋. 아, 좋습니다. 아, 그냥 너무 좋습니다.
<laughs> 정말 끝내줍니다.
아, 바람 소리가 더 다르네, 여기는 또.
옛날에 밑에서 올라갈 수 있어. 이런 길이 잘하니까.
옛날에 산성이 있었나? 뭔지도 얘기를 많아. 사람들이 살았다는 이야기겠지?
그렇지, 여기 다 평지잖아. 이게 다 밭이었겠지.
아, 물 봐라.
와, 맑다. 물이 끝이 없어. 물이 지금 몇 번 거는지 기억을 못해. <laughs>
빨리 가봐봐. 아우, 여기 계곡 진짜 좋네.
예. 저기가, 저기 산 보세요, 저기 산. 저기, 선생님, 저기 산, 여기 산. 다 산이 높잖아요.
아, 물 맑다.
그러게. 이거 뭐 엄청납니다.
뭐 바퀴가 거의 지팡인데?
다운은 몇 킬로나 되나?
예?
다운이 많이.
다운은 가기 나름인데 아마 오늘은 그 긴 임도를 못할 것 같으네. 내가 우리 촬영하고 눈으라고.
인간이 살려고 어떻게 이 길을 넘나들면서 장사도 하고 그렇게 살았는지, 무슨 사연으로 이 산골짜기에 사람들 눈을 피해서 살았는지 엄청납니다.
아, 힘드신가 봐.
여기 저 앞에 보이는데 끝인 것 같은데.
글쎄, 벌써? 아,
아쉬워요.
글쎄, 하늘이 보이네.
예, 여기가 대간령 같은데. 오, 새이령 반가워요.
그럴까? 그럴까?
뱃사공!
소리 나네.
야,
영상 올라오늘.
야, 얼마나 기다렸어? 그러시구나. 야, 진짜. 야. 아, 오늘 바람이 없네. 여기 가면 바람이 쫙 동해안에서, 예, 바람이 쫙 불어왔는데 오늘은 바람이 심하지 않네.
아니, 있어요. 지금 이게. 아니, 아까 불었다 안 불었다 하더라고요.
바람이 많지 않네.
있습니다, 바람이.
저기 보이네. 저 길이 보이네. 저기가 도원임도인가 보다. 야, 오, 여기 바람 분다. 오, 좋다. 시원하다. 오, 야, 오. 자, 우리는 마장터. 거의 2.4km였구나. 마장터에서 올라왔고 우측으로 가면 마산봉이고 쭉 내려가면 도원리. 여기는 대간령입니다. 백두대간 대간령. 일명 새이령. 우리말로 새이령이라고. 이 동해에서 불어오는 이 새바람을 맞으면서도 이제 바람이 시원하네.
할 말이 없. 할 말이 없어.
<laughs>
여기, 나는 여기다가 하던 대로 여기도 이제 돌탑 생기라고.
아, 저 어디. 다시. 그래, 새로운 돌탑을 하나. 우리가 또 초석을 놓는 거네.
예.
예, 기초를 잘 넣을게.
예.
아.
이렇게 해서.
<laughs> 오늘 뭐 원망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나를 이렇게 고생시킨 데 데려왔다고.
아닙니다. 이제부터 이제 재밌는 건 시작이죠. 다운의 시작.
아, 그렇죠.
예. <laughs>
예.
여기는 자네가 한번.
고생 끝에 낙이라고.
그렇죠.
고생이 좀 있어야 행복이 따르는 거죠.
이 다운을 이걸 위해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들쳐매고 올라온 거죠.
자, 안전산행 하시고요. 씨발. <laughs> 여기. 여기 보수를 했네. 보수한 거야, 여기. 어이구, 저기 봐봐. 어우. 우와. 사차가 이렇게 많이 났네. 이번에 또 더 났을 텐데. 네. 조심하시고. 여기 내려. 여기서. 여기. 응. 반가이니까.
구막이 있네요.
아,
구막대요.
여기가 주막터인가 봐.
제 혓바닥 같은 만한 위치에 이게 그래도 오미감이 사람이 여기서 쉬었는가 보네.
아, 그럼. 그러지. 아, 샘물내기라는 그 마르지 않는 샘이 있었대. 그거 물맛이 좋으니까 그 샘물에 술을 빚으면 술맛이 좋다는 소문이 났다는 거지.
통행하는, 하하, 이곳을 통행하는 사람이 많았다는데.
주막이 있었다는 거는 길손이 꽤 있었다는 얘기잖아.
그렇게 써놨잖아.
예.
아이고.
아, 우리 여기서 뭐 목이라도 한번 축이고 가야 되는데.
아,
아, 시원하겠다.
진짜 시원하다.
<laughs>
그리고 하여튼 뭐 이렇게 내려오면 돼.
아, 자, 청년은 타고 내려오고, 장년은 끌고 오네.
여기는 내려오면 오히려 기반석이 안 움직이니까 내려오면 돼.
끌고 이거 넘어오는 것도 대단한 거야.
<laughs> 야, 이제 비단길 나왔습니다. 임도가 보이네요.
하늘이 노랗습니다. <laughs>
와,
오케이, 됐어, 됐어.
<laughs> 야, 성공. 자, 우리 하이파이브 한번 합시다.
이걸 보면은 사실 별거 아니지. 근데 이제 이런 걸 자꾸 타면 이렇게 이제 어떤,
축하. 고생했습니다. 아유, 고생했습니다.
나를 또 사진 하나 또 오셨어.
아직 뭐 갈 길은 많이 남았지만 지금 여기서 왼쪽 임도로 가면 10km, 오른쪽 임도로 가면 4km. 어디로 가겠습니까?
짧은 대로 갑시다.
<laughs> 짧은 데로 간다고요? 자, 하여튼 의지를 잃지 마시고요.
하늘이 노랗습니다.
또 저 힘을 내서 내년에 또 내년 가을에 한번 더 도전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예, 끝까지 화이팅!
이제
Life is wonderful. Life is wonderful. Never understood, but life can be this good.
I would launch 1,000 ships just to be about your lips. Tell them all to sail away, just to see you every day. Oh my, oh my, oh my days. Life is wonderful. Life is wonderful. Life is wonderful. Life is wonderful. Never understood that life can be this good. If I lived 1,000 lives.